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엔타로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걸 지켜라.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난 살아있다. 간다. 나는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저, 나는 변화한다. 간다. 정수가 모자라. 프로토스의 정수 역겹다.
광물이 모자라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들이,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광물이 모자라네.
아, 알았다. 정수가 뭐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
보고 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간다. 나는 따른다. 나와라, 클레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모든 것은 변. 정수. 나는 변화한다. 아, 듣고 있다. 보고 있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나는 따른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위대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나 간다. 나는 수집 클레빅이 회복했다. 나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공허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동력 차고도 방해를 받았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변이 완료.
나는 딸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불가능한 명령일세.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기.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듣고 있다. 정수가 뭐 변화가 온다. 나와라, 벌레야. 간다. 보고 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 변이 완료.
다크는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군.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적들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정수가 모자라. 어서 가라, 글레베. 간다. 알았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자네의 희귀한 적 또 변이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다.
완료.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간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있다. 보고 있다. 나는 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나는 수집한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다크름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정수가 나는 변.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없애주지.
다
베스핀 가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되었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동맹이
나와라, 벌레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흐르는 곳에 내가 있-
아, 알렉산더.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정수가 적들이 많다. 보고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가 모든 것은 변화. 정수가 간
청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좋다.
혼종이 느껴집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모
변이 완.
변화가 온다.
아군이 동맹 광의 도전을 펼치고 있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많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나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변화가 온 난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정수는 내가 정수가 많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네.
싸워라, 레벡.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고문당할 때 놈들이 잘하는 걸 봤었지. 이젠 놈들이 죽는 걸 볼 것이다.
다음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적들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정수는 내가 갖는다. 정수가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공허의 어미, 몰바르 파괴해라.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기지 방어해야 펼치고 있네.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격식 차릴 거 없어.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치고 있네.
베스핀 전투에서 적과 마주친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정수는 내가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아, 기쁘다.
자네의 희귀한 저그가 또 변이했네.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정수가 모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변이 완료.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아군이
혼종장수 쓸모없다. 글레백이 다시 강해졌다. 글레백이 함께한다. 모든 것은 변한다. 정수가 모자.
동맹 아군전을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정수 나와라, 벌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알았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음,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나는 변화한 정수는 내가 갖는다. 정수가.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